빨리빨리 덤벼. 나 시간 없다고. 게임은 이제부터야. 이상력 집중 끝내주겠어. 차! 차! 폭발! 나가라! 차! 좀 더! 좀 더! 차! 분노를 힘으로! 이상력 집중! 날아가라! 날아가라! 하!
<laughs> 이게 누구신가요? 정말 오랜만이네요, 손님.
김시환 아저씨? 왜 여기에 아저씨가 계신 거죠?
아, 설명을 하자면 길어지겠네요. 제가 좀 파란만장한 나날을 보냈거든요. 어쨌든 설명은 나중에 해드릴 테니 일단은 적들부터 처리해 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알았어요. 조금만 기다리세요. 끝내주겠어! 좀 더! 좀 더!
<laughs> 예전보다도 훨씬 강해지셨군요. 이젠 정말 어엿한 클로저시네요. 구해주셔서 고마워요. 제게 묻고 싶은 게 많겠지만 자세한 이야기는 안전한 곳에서 하도록 하죠. 그럼 이따가 뵙죠. 부디 살아남으시길.
하! 차! 차! 날아가라! 폭발! 날아가라! 더! 좀 더! 이 일격은 섬광이다!
좀 뜨거울 거야.
알겠어! 야! 하! 차! 큰 거 한 방! 게임은 이제부터야! 이제 게임하러 가도 되겠지?